오늘 펼쳐지는 마지막 경주가 되겠습니다. 온라인 스타트 제17경주, 온라인 스타트 제17경주 시작했습니다. 손재민, 조미화, 김한석, 우진수, 나병창, 조규태 선수가 펼치는 제17경주. 2번 조미화, 이번에 조미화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턴마크를 통과. 하지만 턴마크 지나면서 2번 조미화는 뒤로 빠졌고 1번의 손재민 선수가 선두, 뒤쪽에 3번, 5번, 2번, 그리고 안쪽으로 6번, 태열 마지막 4번입니다. 1번의 손재민 선수가 가장 먼저 턴마크를 통과, 뒤쪽에 3번, 6번 순입니다. 1번, 3번, 6번, 1번, 3번, 6번, 바깥쪽으로 5번의 나병창, 안쪽에 2번 조미화 선수입니다. 5번의 나병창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 올려가지만 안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파고 들어가는 6번의 조규태, 이제 1턴을 통과합니다. 1번과 3번 뒤쪽으로 바깥쪽 6번, 안쪽으로 5번의 나병창이 속도 내기 시작. 1번, 3번, 5번으로 순위가 바뀝니다. 1번, 3번, 5번입니다. 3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 5번, 6번, 2번, 5번, 6번, 2번의 3위권 싸움. 그 앞쪽에는 1번과 3번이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1번과 3번 뒤쪽으로 바깥쪽 5번, 안쪽에 2번과 6번입니다. 1번의 손재민, 1번의 손재민 선수가 결승선을 지납니다. 3번 그리고 이어서 5번, 이어서 6번과 2번, 마지막 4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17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